소무역상, 일명 보따리상을 중심으로 운영되던 인천항 국제여객선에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. 올 일 분기 국제여객선을 이용한 관광객 비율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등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영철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인천과 중국을 오가는 국제여객선은 모두 열 개 항로입니다. 그동안 국제여객선 승객은 보따리상으로 불리는 소무역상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편도 열두 시간 이상이 걸리는 데다 배에서 일 박을 해야 하는 불편 때문에 관광객들은 이용을 꺼렸습니다. 특히 배멀미에 대한 걱정이 앞서다 보니 이용을 주저하게 됐습니다. 하지만 최근 여객선에 대한 선호가 바뀌면서 관광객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올 일 분기 인천항 국제여객터미널 이용객 수는 약 이십만 명. 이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구만 이천여 명이 관광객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
과거에는 전통적으로 보면 일, 삼월에는 비수기였는데 여행객들이 그렇게 오십 퍼센트씩 늘어났다는 건 여행객들이 한중 페리 여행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진 걸로 보입니다.
이처럼 관광객이 는 것은 여객선사의 꾸준한 서비스 개선과 관광지 개발, 선박여행의 장점이 널리 알려지면서부터입니다.
배 여행은 뭐 비행기 여행과 틀리게 이제 뭐 바, 바다 그 끝없는 바다를 바라본다는 그런 경치도 남달리 있는 거고, 그래서 비행기보다는 달리 좀 특이한 멋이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또 중국인들의 해외여행 자유화와 한류 열풍도 관광객 증가에 한몫했다는 평가입니다. 비행기로 떠나는 여행은 시간을 단절시키지만 배로 떠나는 여행은 시간과 장소, 사람을 이어주는 아주 특별한 묘미가 있습니다. 경인방송 이영철입니다.